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돈 모으는 데에 도가 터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을 잘 모으고 쉽게 불려가는 재능을 타고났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그렇다면 그게 과연 운명적인 기운과 관련이 있는 것인지, 혹시 띠에 따라 그런 재물이 잘 쌓이는 띠가 따로 있는 건 아닌지 궁금하셨죠? 오늘은 띠별로 돈을 잘 모으고 재물운이 강한 4가지 띠에 대해서 깊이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물운이 높은 띠는 특정한 성향과 운의 흐름이 잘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돈을 모으는 데에서 더욱 유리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럼 과연 어떤 띠가 이런 금전운의 혜택을 잘 받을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당신만을 위한 풍수 이야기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띠는 바로 소띠입니다. 소띠는 예로부터 성실함과 끈기를 상징하는 띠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띠인 사람들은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성격을 지니고 있어서 재물에 있어서도 큰 손해를 보지 않고 돈을 모아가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소띠 분들은 무엇을 하든 안정적으로 재산을 늘리고 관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지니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감정적인 소비를 하지 않고 철저한 계획 하에 소비를 결정하기 때문에 돈이 모이기 쉽습니다. 소띠의 성실하고 꾸준한 성격은 돈이 들어오면 바로 사용하기보다는 차곡차곡 모아두고 필요한 시기에 지혜롭게 사용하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특히 소띠 분들은 위험한 투자를 하기보다는 안정적이고 실속 있는 방식으로 돈을 굴리려는 경향이 강해 재산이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 있는 체질을 타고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소띠는 또한 꾸준히 투자하고 안정적으로 재산을 키우는 특징을 지니고 있어 부동산이나 장기적인 투자에서 큰 수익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띠 분들은 재물운이 꾸준히 상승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한번 쌓아올린 재산은 쉽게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꾸준히 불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소띠라면 이러한 성향을 잘 활용해 보세요. 안정적이고 실속 있는 자산을 모아가는 것, 이게 바로 소띠의 큰 장점이랍니다. 두 번째는 재물에 타고난 기운을 가진 뱀띠입니다. 뱀띠는 풍수적으로 재물운이 굉장히 강한 띠로 알려져 있습니다. 뱀띠인 사람들은 신중하면서도 예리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돈을 다루는 감각이 탁월합니다. 뱀띠는 머리가 빠르고 세밀하게 계획을 세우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재정적으로도 상당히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투자 감각이 남달라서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 민감하게 느낄 줄 아는 능력이 있습니다. 뱀띠 분들은 재물운이 들어오는 시기가 있으면 그 흐름을 잘 읽고 크게 활용할 수 있는 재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오면 놓치지 않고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부분까지 예리하게 짚어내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성공적인 투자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뱀띠는 또한 지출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도 매우 신중한 편이라 돈을 함부로 쓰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곳에 현명하게 사용합니다. 이 점이 돈이 쌓이게 되는 큰 이유이기도 하죠. 그래서 뱀띠분들이 돈을 모으는 것은 물론 이를 불려가고 확대해가는 데에 있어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뱀띠이신 분들은 특히 금융투자나 비즈니스에서 좋은 성과를 내는 경우가 많으니 자신이 가진 재물 감각을 잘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바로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기본적으로 재주와 아이디어가 넘치는 띠입니다. 그래서 원숭이띠는 어디에 돈이 있는지 알아내고 그 기회를 활용하는 데 아주 능숙합니다. 원숭이띠는 영리하면서도 직감이 좋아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유리한 기회를 붙잡을 줄 아는 능력을 타고났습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특히 창의적인 방법으로 돈을 모으고 기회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데 이 덕분에 원숭이띠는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운영하거나 창의적인 투자를 통해 큰 수익을 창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숭이띠는 한 가지 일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방식으로 재산을 불려가기 때문에 재물운이 늘 흐르게 됩니다. 이들은 금전적으로도 기민한 감각을 갖추고 있어 손해를 보더라도 빠르게 상황을 복구하고 재물을 늘려갈 줄 아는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원숭이띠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항상 도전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창의적인 투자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내곤 합니다. 그래서 다른 띠에 비해 다방면으로 돈을 불려가는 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원숭이띠는 비즈니스에서 대담한 선택을 할 줄 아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 성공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 여러분이 원숭이띠라면 이런 재능을 잘 살려서 금전적인 성공을 이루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호랑이띠를 소개하겠습니다. 호랑이띠는 매우 강한 카리스마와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띠입니다. 호랑이띠는 리더로서 사람들을 이끌어가며 강한 결단력과 추진력을 통해 큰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내는 데 뛰어납니다. 특히 자신감과 대담함이 강하기 때문에 사업을 크게 성공시키는 경우가 많고 그에 따른 수익도 많이 벌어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돈을 벌어들이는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을 잡는 용기가 남다릅니다. 호랑이띠의 추진력과 결단력 덕분에 이들은 비즈니스 세계에서 특히 두각을 나타내며 스스로의 길을 개척하면서 재산을 불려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또한 호랑이띠는 재산을 쉽게 흩어지게 하지 않고 자기만의 영역으로 굳건히 지켜내는 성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한 번 번 돈은 쉽게 나가지 않게 잘 관리하는 편입니다. 호랑이띠는 사람들과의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능력도 탁월하기 때문에 이들이 쌓아가는 재산은 탄탄하고 기회가 왔을 때도 놓치지 않습니다. 호랑이띠이신 분들은 리더십과 결단력을 잘 활용해서 대담하게 금전적인 기회를 잡으신다면 큰 부를 이룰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돈을 잘 모으고 재산을 쌓아가는데 타고난 기질을 가진 띠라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띠마다 특유의 성향과 재물운이 잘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금전적으로도 유리한 흐름을 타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이들이 타고난 운만 가지고 돈을 모은다고는 할 수 없겠죠. 하지만 띠에 따른 운의 흐름과 성향을 잘 파악하고 그 기운을 잘 활용한다면 금전운을 더욱 크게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야기한 띠에 속해 있다면 이 타고난 기질을 잘 살려서 금전적인 성공을 이루어 보세요. 여러분의 재물운이 쌓여 큰 성과를 얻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사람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당신만을 위한 풍수 이야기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